복수국적 허용 대상. 다음의 경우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을 통해 복수국적 유지가 가능합니다. 혼인귀화자, 혼인관계 유지 시, 특별한 공로자 또는 우수 외국인재, 국적 회복 허가를 받은 자 중 특별 공로자 우수인재, 해외 입양인, 육십오 세 이상 영주귀국 동포, 외국 법률로 인해 외국 국적 포기가 어려운 자, 주민등록, 국적 취득 후 해당 지역 행정복지센터에서 주민등록 신규 등록을 해야 하며 이때 주민등록번호가 부여됩니다. 주민등록증 제작에는 약 이, 삼 주가 소요되며 그동안은 임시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귀화 불허와 구제 방법. 불허 사유. 귀화 불허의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범죄 경력, 불허 사례의 팔 점 오 퍼센트, 품행 단정 요건 미충족, 생계유지 능력 부족, 기본 소양 요건 미달성, 실태조사 결과 부적합, 행정구제 절차. 귀화 불허 처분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은 구제 방법이 있습니다. 행정심판. 불허 처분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청구. 중앙행정심판위원회 또는 소관행정심판위원회에 신청. 국내 거주 외국인은 행정심판 청구 가능. 행정소송. 서울행정법원 또는 관할 행정법원에 제기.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처분이 있음 날로부터 일 년 이내. 피고, 법무부 장관. 소가 오천만 원, 비재산권 소송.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회통합 프로그램은 이민자의 한국 사회 적응을 위한 체계적 교육과정으로 귀화 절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교육과정. 영 단계 기초 십오 시간, 일에서 사 단계 한국어와 한국문화 각 백 시간, 오 단계 한국사회 이해 기본 칠십 시간, 심화 삼십 시간. 이수 혜택. 귀화용 종합평가 면제, 귀화 면접심사 면제, 오 단계 심화과정 이수 시, 국적심사 대기기간 단축, 영주자격 신청 시 기본 소양 요건 충족 인정. 최근 동향과 주요 변화. 이천십팔 년 제도 개편. 귀화 필기 시험을 사회통합 프로그램 종합평가로 대체하여 보다 실용적인 평가체계로 전환했습니다. 복수국적 제한적 허용. 이천십일 년부터 특정 조건 하에서 복수국적을 허용하여 우수인재 유치와 재외동포 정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심사기간 연장. 최근 신청자 증가로 인해 대부분 귀화 유형에서 심사기간이 십팔에서 열아홉 개월로 연장되었습니다. 귀화는 단순한 절차적 과정을 넘어 한국 사회의 구성원이 되는 중요한 법적 변화이므로 각 요건을 철저히 준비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품행 단정 요건이나 생계유지 능력 등은 개별 사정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사전에 충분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